금전적인 거, 취업, 이직, 결혼, 주식, 매매 이런 것들이 하반기에는 더 화끈하게 열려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좋, 어, 나도 그래서 좋겠다. <laughs> 아, 나도, 어, 나도 도와주세요. 안녕하세요. 인천 부평에서 신령님 모시고 사는 대웅사 박사도령 인사드리겠습니다. 충성!
<laughs> 반갑습니다.
네.
그래서 오늘은 어, 선생님께서 신의 공수를 주셔야 할 내용이 육십오 년생 육십한 살 뱀띠분들을 위해서 주셔야 하고요.
음. 음, 음.
육십일 년 동안 살아오시면서 좀 상반기의 삶들은 어떻게 보내었을까요?
음, 상반기 때 참으리자 셋이면 살인도 면하라고 했던 것처럼 은근한 차분함이 너무 보였던 상반기였다 그러셔요.
차분함.
차분함. 근데 그 차분함 속에 또 끈기와 승부욕이 또 있으셨어. 그리고 상반기 때는 유순해 보여도 고집과 고집불통의 삶을 지지 않았나? 맞을까요?
선생님의 신의 공수라서요?
응, 응.
분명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럴 것 같아요, 나도.
음, 음.
나도 내 자신이 강하거든. 우리 뱀띠 분들도 아마 자기 자신의 강함, 강직이 있다 보니까 자기 소신이 강하다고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.
음.
음, 음.
맞습니다. 이분들이 좀 상반기에 가장 힘들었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뭐가 있었을까요?
어, 힘들었던 부분은 제가 봤을 때 감정 조절 속에서 어, 원하지 않았던 일들로 인해서 속상함, 억울함, 화딱지. 코딱지는 아니니까 화딱지라고 그래 그냥.
음,
그 부분이 조금 억울한 면이 좀 있다.
음,
또 누명 아닌 누명, 배신 아닌 배신.
음,
상반기 때는 좀 그게 공존되지 않았나? 어, 이런 느낌.
음, 음,
자식들로 인해서 슬픔, 기쁨도 분명히 있었겠지만 왜 자식들하고 자꾸 이렇게 떨어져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네.
음. 어,
어, 뭐 결혼도 있을 것이고, 공부로 인한 또 해외 취업 있을 것이고, 어, 그래서 나쁨과 좋음이 같이 공존되어 있는 상반기가 되지 않았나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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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더 슬프지 않았나. 어, 그런 것들. 어.
이제 하반기를 기대하고 계실 텐데요.
음, 음.
육십한 살이라고 하면 사실 지금 기준으로 젊은 나이잖아요.
그쵸, 그쵸. 많이 높죠.
이 젊은 육십한 살 뱀띠분들이 하반기에 어떤 좀 성과나 어떤 풍요롭고 행복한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
어, 자식에 대한 근심 걱정이 풀어진다는 소리가 나오고요. 해결짓지 못했던 해결 방안들이 하반기 때는 열어진다는 소리가 나오고요. 해결의 실마리가 열어질 것 같아요. 원했던 원치 않았던 해결의 실마리가 들어와서 어떤 시험운도 대운이고요.
음,
혹시나 어, 승소에 대한 부분을 법적으로 승소의 기운도 분명히 있으시고요.
음, 음,
그래도 육십일 동안 일 년 동안 잘 사시면서 그런 운기가 하반기에 열어지지 않았나? 새로운 시작과 동시에 열어줄 수 있는 건 그래도 육십 세보다 한 살 더 사셨다고 할머니가 열어주시겠대, 그거는.
음. 그러면 운의 문을 열어준다라는 의미일까요?
네네네. 네네.
음, 그 운은 어떤 운에 해당될까요?
어, 금전적인 거, 자식에 대한 취업, 이직, 결혼, 그 다음에 투자자가 있었던 부분을 주식, 그 다음에 매매, 이런 것들이 조금 하반기에는 더 화끈하게 열려 있을 것 같아요.
음, 음, 너무 좋은데요?
너무 좋, 어, 나도 그래서 좋겠다. <laughs> 그랬으면 좋겠다. <laughs> 아, 나도, 어, 나도 도와주세요.
<laughs> 선생님은 선생님을 위해서 기도를 하시고 수행을 하시니까요.
응, 응.
우리 육십한 살 뱀띠분들 이런 행복하고 풍요로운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잖아요.
응, 응, 응.
그걸 잘 지키는 것도 정말 중요할 텐데요. 그걸 잘 지켜야 하기 위해서 취해야 할 행동과 태도들이 뭐가 있을까요?
우리 뱀띠 분들 보니까 압박이라는 그런 강압적인 숨 쉴 수 없는 그런 뭔가 이렇게 쪼여오는 그 가슴에 맺힌 응어리가 있거든.
음,
그 응어리만 천천히 녹아내릴 수 있는 그 일들이 분명히 있거든.
음,
근데 그 일이 언제 터질지는 준비된 자만 열려 있을 것 같아.
음,
근데 그 응어리가 뭔가 진짜 피토할 수 있는 그 일이야. 시원하게.
음,
우리 국악하시는 분들 폭포에서 득음하듯이 우리 육십한 살 어, 우리 뱀띠 어르신들이라고 표현할게요.
음,
득음할 수 있고 응어리가 피토하게끔 뭔가 응어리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하반기 운세가 백 퍼센트 들어와 있거든.
음.
근데 그 목구멍이 나올 수 있는 응어리가 나올 땐 좀 고통스럽겠지만 음. 이 고통스러움 중에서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여유로움으로 백 퍼센트 바뀐다는 얘기가 정확하게. 그래서 그 응어리가 나올 때까지 득음할 때 피가 나와서 쓰리고 아프겠지만 아마 우리 뱀티비 분들은 아마 그 하반기 때부터 조금 승승장구 만세형 또 가가호호 원하는 바 정성이 조금 복이 들어올 것 같아요.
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